예, 이제 이번 시간에는 나제로 만드는 어, 레이싱 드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제 에프씨가 있고요, 먼저. 그 다음에 이번엔 변속기를 four in one 변속기를 한번 사용해서 어, 기체를 조립해 보려고 합니다. 이십 암페어짜리 어, 레이스스타에서 나온 이십 암페어짜리 어, four in one 어, 변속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이공사 이천삼백 케이브이짜리 어, MOTOR 네 개를 어, 조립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원래 보통 변속기와 MOTOR를 그 선을 직결하는데, 레이싱 드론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레이스 밴드라고 해서 어, 그 중간에 연결할 때 사용하는 파츠가 있는데, 이 부분이 그 어, 혹시나 뭐 변속기가 고장나거나 혹은 어, 뭐 MOTOR가 고장났을 때 그 정비하기에 좋다고 해서 한번 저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한번 어, 달아봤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제 같은 경우는 베타플라이트로 어, 세팅을 해야 되는데, 베타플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MOTOR 번호가 오른쪽 밑에서부터 일, 이, 그 다음에 삼, 사 번이 됩니다. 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작아서 이게 잘 납땜을 하려면 좀 섬세하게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선을 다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연결, 그 납땜하는 부위가 생각보다 되게 좁기 때문에 좀 섬세하게 좀 인, 어, 납땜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좀 뭐랄까 연습을 하신 다음에 하는 편이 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의할 점은 레이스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밑에 부분 보면은 그, 그 카본으로 된 암이 전기가 통합니다. 그래서 이게 납땜 잘못하면 그, 어, body에, 그러니까 프레임에, 어, 전기가 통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아래는 절연을 할 수 있는 어떤 테이프들을 바르시고 난 뒤에, 어, 여기다 붙여주시는 게, 어, 좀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연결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어, 생각보다 좀 많이 좁기 때문에 어, 좀 연습을 하고 하시는 편이 나을 것 같아요. 혹시나 시-, 그 잘못돼서 옆에 이제 다 이제 세 개 중에서 두 개 다 하고 이제 마지막 부분 연결하다가 납이 옆으로 흘러버리면 다 엉켜버리거든요. 그럼 다시 떼고 다시 해야 되고 하니까 납 양도 적절하게 하고 그 다음에 섬세하게 또 좀 납땜을 해주셔야지 좀 안전상에도 혹시나 그 공중에서 쇼트가 나버리면은 뭐 추락할 수 있으니까 그 좀, 좀 신중하게 연습을 좀 하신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왜 직결보다 어, 편한지를 잘 모르겠어요. 사실 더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어, 전문가들이 쓰는 데는 이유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렇게, 어, 이에스씨를 모터와 다 연결해 봤습니다. 저는 일단 밑에 그 밑에 피디비 판이 있는데 전원선이, 전원이 들어가는 피디비 판인데 여기서 선을 미리 빼내고 이제 변속기를 얹어놨습니다. 여기 오 볼트, 어, 피디비에 그 탑재되어 있는 오 볼트 비에스씨에서 비에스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오 볼트를 빼낸 선 하나, 그 다음에 각종 선들을 좀 미리 빼놨습니다. 나중에 정비하기 좀 뭐 나중에 전원이 필요해서, 필요해서 다시 연-, 선을 연결하려고 하면은 이제 다 분해하고 해야 되니까 미리 선을 좀 몇 가닥을 뽑아놨습니다. 낮에 이제 이거는 에프씨인데요. 낮에 보면은 일단은 제일 위에서부터 이제, 이제 모터, 어, 모터를 연결해야 될 그 변속기와 연결해야 되는데 제일 위쪽에 여기가 정면이 이쪽입니다. 정면이 이쪽이고 오른쪽에서부터 모터 번호 일, 이, 삼, 사 번 이에스씨를 순서대로 연결해 주면 됩니다. 베타플라이트는 오른쪽 밑에서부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 이, 삼, 사 번이니까 거기에 맞춰가지고 일, 이, 삼, 사 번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변속기에 만약에 그 오 볼트 비이씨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게 없다면은 따로 저처럼 오 볼트로 전원을 만들어서 여기에 가운데 부분이, 그러니까 가운데가 전원 플러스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 아래쪽이 마이너스 접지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미리 오 볼트를 뽑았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서 음, 가운데가 오 볼트, 그 다음에 마이-, 밑에가 마이너스가 되도록 이렇게 해야지 에프씨에도 전기가 통하고, 그리고 다른 뭐 오 볼트가 필요한 이쪽 장치를 달 수 있는 이 부분에도 오 볼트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 볼트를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전원을. 그 다음에, 어, 나제 에프씨는 그, 그 전압을 체크할 수 있는 그 전압 입력 부분이 있어요. 메인 전원이 들어오는 그 메인 전압, 전압을 측정하는, 그래서 나중에 오에스디라든지 이런 데 이제 뿌려줄 수 있는 데이터를, 어, 나제 자체에서 이제 넣어줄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아래쪽에 보시면 아래쪽 제일 오른쪽 여기가 이제 voltage, 그 메인 전압 측정하는 그 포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선을 미리 하나 뽑아놨거든요. 메인 전원이 들어오는 선을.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위에 부분이, 이거는 그 위에 부분이 그 플러스고 아래 부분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꽂아주시면 메인 전원이 위에는 플러스, 아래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메인 전압 그 측정하는 그 옆에 부분이 이제, 이제 버저를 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배터, 어, 에프씨의 뭐 어떤 각종 어떤 정보들을 소리로 알려줄 수 있는, 어, 버저인데, 이 버저도 마찬가지로 위에가 플러스, 아래가 마이너스가 되도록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달아놓고 이런 식으로 메인 전원, 그 다음에 버저 이렇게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는 MOTOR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저는 나머지 두 개 남는데 여기서, 어, 네 번, 다섯 번째, 어, 오 볼트 전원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쪽, 어, 왼, 어, 왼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그 조종기가 조종기 다는 부분, 그 혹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피에스를 달고 싶으신 분은 지피에스를 달고, 뭐 엘이디 바를 달고 싶은 분은 엘이디 바를 달 수 있는, 그다음 유에이아르티 포트나 뭐 소프트 시리얼 포트가 있는 부분인데요. 어, 나제 같은 경우에는 그 유에이아르티 포트가 이제 두 개 있습니다. 여기가 일 번, 유에이아르티 일 번, 저는 미리 선을 뽑아놨습니다. 혹은 이 선 연결 안 하셔도 돼요. 유에이아르티 일 번은 보통 유에스비로 사용되거든요. 혹시나 그래서 유에스비를 컴퓨터와 연결하는 유에스비를 이제 포기하시고, 혹은 이제 필요할 때만 연결을, 유에 컴퓨터를 연결하고 나머지는 때는 다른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여기 보면 두 군데, 두 군데에다가 유에이아르티, 어, 원이니까 여기다 선을 달아서 쓰시면 됩니다. 왼쪽이 알엑스고 검은색이 그러니까 알엑스고, 저 같은 경우는 빨간색이 티엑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수신기를 달아줄 부분은 이제 이 왼쪽 부분인데, 왼쪽에서 제일 처음하고 두 번째, 지금 선은 지금 저는 미리 달아놨는데, 제일, 제일 처음하고 두 번째는 그냥, 어, 이거는 전원이고, 제일 그러니까 위에가 마이너스, 두 번째가 오 볼트가 출력되는 부분입니다. 자, 보이시죠? 제일 첫 번째가 첫 번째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플러스, 전원이 나오는 데고요. 그 다음부터 세 번째부터 그러니까 일 번, 아이씨 일 번입니다. 일, 이, 삼, 사에서 팔 번까지 있거든요. 자, 일 번은 뭐냐면은 그러니까 마이너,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 일 번은 뭐냐면은, 어, 그 조종기 세팅을 십, 어, 피피엠으로, 피피엠으로 하실 분들은 여기다 바로 달아주시면 돼요. 피피엠. 그 다음에 그 이 번은 그냥 뭐 무슨 기능인지 모르겠는데, 삼 번은 삼, 사 번이 유에이알티 이 번입니다. 아까 유에이알티 일 번은 요게 여기 가운데 여기나 아니면 유에스비 부분이 보통 유에이알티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알씨 라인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빼고 그 다음부터 일, 이, 삼, 사, 삼, 사 번이 어, 유에이알티 이 번입니다. 삼 번이 유에이알티 이 티엑스고 사 번이 유에이알티 이 알엑스 부분입니다. 이게, 이게 중요한 게, 만약에 그 피피엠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그 S버스나 혹은 뭐 저처럼 아이버스를 사용하실 분들은 사 번에다가, 사 번에다가, 어, 수신기를 달아주시면 돼요. 달아주시면은, 어, 아이버스 혹은 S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유에이알티, 이게 근데 피피엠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유에이알티 이 번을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혹시나, 어, 나중에 지피에스를 달고 싶으신 분들은 사용할 수가 없어요. 여기, 이게 포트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어, S버스 혹은 아이버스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은, 어, 만약에 지피에스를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피피엠으로 연결하신 다음에 여기, 여기다가 지피에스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그 저기 보면 소프트 시리얼 부분인데, 그 다음에 오, 육, 칠 번이, 칠, 팔 번이 소프트 시리얼 부분인데, 여기는 보통 이제 엘이디 바를 달, 다는 경우가 많아요. 그 소프트 시리얼이 뭐냐면은 이제 포트가 기본적으로 유에이알티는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낮에는, 어, 그걸로 그 액세서리 같은 거 다른 걸 달려고 하는데 모자랄 경우에 활용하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뭐 굳이 저 같은 경우는 지피에스도 달 생각이 없고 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여기다 아이버스를 달아가지고 뭐 피피엠이나 S버스나 아이버스나 뭐 그 뭐 사실 제가 저 같은 뭐 그렇게 고수가 아닌 경우에는 별 상관없지만 그래도 뭐 아무래도 조금 더 속도가 빠르다고 하니까 전달 속도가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사용해 볼까 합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은 버저를 달고, 그 다음 메인 전압을 달고, 그 다음에 혹시 나중에 오에스디를 저처럼 저는 오에스디를 달 거기 때문에 일단 선은 빼놨습니다. 근데 일단은 컴퓨터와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는 안 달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수신기 지피에스를 저는 안 달 거기 때문에 어, 이쪽에다가 알씨 사 번에다가 선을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오 볼트 전원을 여기다가 아무라, 아무데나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오, 오 볼트를 넣어주시면은 이 레일 하나 남는 데서 오 볼트를 또 하나 더 뽑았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오에스디에 오 볼트가, 오 볼트가 필요한데 여기서 뽑았을 겁니다. 오 볼트를. 그리고 일단 그리고 카메라 전원, 뭐 신호선, 접지선 이것도 빼놨고, 그 다음에 각종 뭐 메인 전원 전압이 혹시나 더 필요하면은 여기다가 뭐 비씨를 달든 아니면 직결을 하든 뭐 어디에 쓰든 미리 선을 한 가닥 정도 더 뽑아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연결은 일단 카메라 연결은 나중에 오에스디 연결할 때 그때 할 거니까 기본적으로 하드웨어는 어, 끝난 겁니다. 그럼 다음 어, 영상에서는 어, 베타플라이트 어, 세팅 그 화면을 설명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